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화도 회군이란 정변으로 건국된 조선은 상당 기간 왕권의 안정적 통치 기반 수립에 있어서 진통이 끊이지를 않았습니다. 이 중 하나가 세조시대의 단종복원을 도모하다 목숨을 잃은 사육신 사건일 것입니다. 당시에 역적으로 시신 수습조차 쉽지 않았던 사육신들의 충절과 의기를 추모한 것은 숙종에 이르러서야 시작되었고, 지금 서울특별시 동작구 노량진에 자리 잡은 사육신의 묘는 근대인 천구백오십오 년에 비로소 묘역으로 수축되었다 합니다. 그리고 사육신 외에 일기의 묘역이 더 안치되어 있는 이 사육신 묘의 숨은 이야기를 김덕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량진에 간다. 노량진 수산시장 회가 싸고 맛있기 때문이다. 나도 회 먹으러 한 번씩 간다. 그런데 오늘은 다른 일로 노량진에 간다. 사육신을 만나기 위해서다. 사육신은 죽은 여섯 신하라는 뜻으로 조선 단종의 복위를 도모하다 사전에 발각되어 처형당한 성삼문, 박팽년, 이개, 하위지, 유응부와 고문받기 전 자살한 유성훈을 일컫는다.
까마귀 눈비 맞아 희는 듯 검노매라. 야광명월이 밤인들 어두우랴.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변할 줄이 있으랴.
사육신 중의 한 분인 박팽년의 까마귀 눈비맞아라는 시이다. 사육신묘는 노량진역에서 도보로 오 분만 걸으면 나온다. 이렇게 가까운 곳에 있는데도 삼십 년 만에 가게 되었다. 노량진역 일 번 출구로 나와 걸어간다. 사육신공원의 종합 안내도를 꼼꼼히 살펴보면서 그 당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충신들의 절개를 생각해본다. 홍살문을 지나간다. 홍살문은 악귀를 물리치는 의미로 사찰이나 사당에 많이 설치되어 있다. 그리고 사육신 묘에 모셔진 사육신의 약력이 적혀진 팻말을 만나게 된다. 김문기 선생이 추가되어 총 일곱 분이다. 홍살문을 지나 어절사로 향하는 문이 보이는데 불이문이다. 충신은 두 임금을 모실 수 없다는 충신 불사이군을 의미한다.
안으로 들어가면 어절사를 만나게 된다. 사육신의 충성심과 장렬한 의기를 추모하기 위해 숙종 칠 년인 천육백팔십일 년에 이곳에 민절서원을 세우고 정조 육 년인 천칠백팔십이 년에 신도비를 세웠다. 어절사는 사육신묘의 사당으로 천구백칠십팔 년에 세워졌다. 흥선대원군 시절에 사라진 민절서원을 대체하는 사당이다. 사육신 여섯 분과 김문기 선생 등 총 일곱 분이 봉안되어 있다. 뜨락의 신도비문은 유명 조선국 육신 묘비명으로 시작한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오 년에는 신도비의 맞은편에 육각의 사육신비를 세웠다. 여섯 분의 이름과 업적 등이 적혀있다. 일곱 분의 신위와 묘소가 모셔진 것과는 맞지 않는 것 같다. 어절사 뒤쪽에 일곱 분의 사육신 묘가 있다.
여기가 바로 어, 사육신 묘인데요. 천사백오십육 년 세조 이 년 조선 단종의 복위를 도모하다가 목숨을 잃은 박팽년, 성삼문, 이개, 하위지, 유성원, 유응부 등의 신하를 일컫는 사육신을 모신 곳입니다. 원래 사육신 묘에는 박팽년, 성삼문, 이개, 유응부만 묻혔으나 천구백칠십칠 년에서 칠십팔 년 묘역 정화사업 때 하위지, 유성원, 김문기의 가묘가 만들어져 일곱 분이 모셔져 있습니다.
일곱 분의 묘소는 크게 두 묘역으로 나뉘어져 있다. 어절사 뒤쪽 왼편에는 하위지, 성삼문, 유성원 선생의 묘소가 있다. 묘비는 하씨지묘, 성씨지묘 등으로 성씨만 나타내는 간단한 형식이다. 어절사 뒤편 우측으로는 이개, 유응부, 박팽년, 김문기 선생의 묘소가 자리잡고 있다. 조선 왕조실록에는 이개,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유성원, 성성, 유응부 등 십칠 인이 반역을 꾀했으며 주모자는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개, 유성원, 김문기 순으로 육 인만이 기록되어 있다. 김문기는 도진무로서 박팽년과 모의할 때 군 동원의 책임을 맡았다고 수록되어 있다. 이러한 사료에 따라 김문기를 현창하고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있는 사육신묘에 김문기의 가묘가 설치되었다. 당대 사육신들의 묘소는 어느 스님에 의해 밤몰래 시신이 수습되었다고 전해지지만 확실하지는 않다.
단종복위 거사에 실패한 사육신과 추종 세력들은 일부는 자결, 일부는 사지가 찢겨져 죽고 일부는 옥사하는 등 참혹한 죽음을 당하였다. 삼족이 멸해지고 여자들은 노비로 끌려갔다고 한다. 어절사 입구 북쪽 정상부에 사육신 역사관이 있다. 사육신묘와 사육신에 대한 이해를 돕는 공간이다. 현재 사육신묘 주변은 공원으로 조성되어 시민들의 편안한 휴식처로 자리 잡고 있다. 하지만 초라한 그들의 무덤은 정의와 실리의 괴리만큼이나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역사의 현장이다. 의리와 절개로 뜻을 굽히지 않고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사육신의 정신은 후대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정절과 의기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초라한 그들의 무덤만이 쓸쓸히 남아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